오늘은 미역국을 끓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역국을 끓이는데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미역국을 끓이는 거라서 레시피를 보고 끓이겠습니다. 자, 고기는 국거리용으로 사와서 자, 고기를 먼저 볶아줍니다. 고기 핏물을 안 썼어. 자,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미역을 넣겠습니다. 미리 불려놓은 미역을 넣겠습니다. 이제 미역을 같이 볶아줍니다. 국간장을 2스푼을 부어줍니다. 자, 이제 달달 볶아주면 됩니다. 자, 마늘도 같이 넣어줄게요. 자, 마늘.
마늘. 더 끓지 마.
자, 다진 마늘을 넣고. 자, 이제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물을 아까 미역을 불린 물을 넣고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이거는 미역 불린 물입니다. 자, 이거 그대로 넣고 한번 끓여 볼게요. 물이 좀 모자라는 것 같은데
모자라. 그럼 소금 언제 넣어?
소금은 나중에 이제 끓고 나서 간을 맞추기 위해서 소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덮고 한 20분 정도 끓이겠습니다.
오,
자, 국물이 뽀얗게 우러났어요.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오,
한번 맛 한번.
조금 소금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래?
어, 맛있어.
그치? <laughs> 오케이, 성공.
응, 이 정도 괜찮아.
자, 오늘 미역국 성공입니다.
성공. 어, 美味しい。どうぞ。
ありがとう。 먹으면서 게임하지 마, 아빠.
안녕하세요. 미치용입니다. 오늘은 불암산에 왔습니다. 今日はプラン山に来たんですけれども、頂上まで上がらずに、エギボンというところまで行きたいと思います。ここがプラン山の駐車場なんですけど、ここからシッポンマウルという方面に向かってエギボンまで上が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가자!
가자.
출발!
출발.
남편 오랜만이네요.
올라가야 되나?
아, 기대다.
여기 계단이 있는데? 이렇게?
初めてだからよくわかんないね。내려가나?
그런 거 아니야? 일찍 방향이 됐으니까.
음. 애기본 나왔어.
그러네.
<laughs> 200m밖에 안 남았어. 금방이다 진짜. 가자.
갑시다. 오랜만에 와서 계단이 힘들어.
힘들어. 빨리 오세요.
로프 잡을 수 있겠어?
가봐야지.
50견인데? 계단이다.
이게 마지막 계단인가요?
그런 거 같아.
오!
오, 맛있겠다.
맛있겠네.
잠깐만.
나는 미역국부터 먹어야 되겠다. 내가 이쪽을 먹어도 돼? 남편이 끓여준 미역국.
응.
오이시. 맛있네, 진짜로.
응.
미역 너무 많다.
응.
<laughs>
여보. <laughs> 생일 축하해.
고마워.
오늘 몇 살이야?
딸이 고3이라는 거.
응. 응. 그래, 그 정도만 하자. 응.
그래, 딸이 고3이라고 생각하면 대충 내 나이를 알 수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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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먹을 거야?
응. 우리 거 됐다. 와, 맛있겠다. 만땅인데 만땅.
그러게.
<laughs> 아빠 두 번 다시 걸리면 안 돼.
응. 창피하다니까?
조심해야 돼.
여보 생일 때 코로나가 안 걸려서 다행이네. 만약에 코로나가 걸렸으면 지금쯤 집에서 격리를 하기 때문에 밖에 나올 수도 없고
<laughs> 맞아, 나는 너무 속상하겠어.
아마 1년 동안 나는 또 그 괴롭힘을 당할 거야.
근데 그렇게 안 해.
<laughs> 상추 살 거야? 깻잎 살 거야?
깻잎.
세 개만 살까?
세 개짜리면?
세 개짜리가 제일 작은데 뭐.
아, 여기서 다 먹을 가격을
인사. 이거.
민트는 좋아하는데? 촉촉한 민트칩. 이걸로 하자. 이거 먹어볼래?
이거는
ホタテ。
진짜.
あ、これホタテじゃないんだ。
키조개 알잖아. 이렇게 큰 거. 이렇게 된 거, 시커먼 거.
え、わかんない。
몰라?
うん。
이거 키조개 모르지? 이거 먹어도 되는데? 위에서 멀다 좀 덜어줘. 김치 국물 묻어도 먹을 수 있겠지? 자, 먹어.
김치 미역도 먹어.
일단 먹어.
맥주 마실래?
응, 먹자. 짠! 생일 축하합니다.
짠. 고마워.
사랑해요. 짠.
짠.
오, 진짜 사이다 맛 난다.